해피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해가 아까 지금 이게 구름이 보이시죠? 한 11시 해가 쨍쨍했었거든요. 그래서 걸이대 한번 찍어봐요. 애들이 예쁘게 물이 든 게 다 빠져가고 <laughs> 얼굴 하도 빗물을 먹어서 빵실빵실해졌답니다. 이렇게 분갈이하고 얘는 사실 이제 며칠 전에 비 맞으라고 내놓은 파스텔 철화인 것 같아요. 일주일 넘은 애들은 이제 비를 살짝 맞추려고 듬뿍 맞추면 안 돼. 흙이 뿌리도 활성화가 되어 있지도 않고 흙이 되게 좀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물을 흡수하고 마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분갈이하고 오래 묵은 애들은 물이 금세 마르거든요. 뿌리 활성화도 잘 돼 있고 흙도 어느 정도 좀 단단해 있기 때문에 물 배수가 잘 되고 물 마르면 상당히 좋은데, 분갈이하는 애들은 흙이 워낙 촉촉하고 좋다 보니까 또 그리고 뿌리 활성화가 잘 안 돼 있어서 물 마르는 게 일반 그 분갈이 오래된 애들보다 흙 마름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절대 듬뿍 맞추는 것보다 살짝 1cm에서 2cm 정도 흙이 젖을 정도로만 빗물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안전하게. 얘는 콜로라타 적심해갖고 얼굴이 사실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생존해 있는 애들은 3개네요. 3개. 큰 얼굴에 치우면 작은 애들이 없어지더라고요, 보니까. 얘는 잇꽂이로 키웠는데 목대 보세요. 오래 묵었어요, 아주. 그러니까 짱짱하게 흙도 별로 없어요. 이게 작은 화분이거든요. 한 지름이 한 5cm 정도 되는 화분인데 5cm, 6cm 화분인데 여기서 잇꽂이를 진짜 얘도 한 나이가 한 5살은 넘었을 거야 아마. 얘는 마리아 철화. 마리아 철화입니다. 쪼꼬미 다육에서 철화 그 다육이 3만원 특가에 왔던 애인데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갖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애들이. 호빗땅이. 얘는 러우. 얘가 수염 금인데 안에서 되게 웃자랐었는데 지금 제가 내놓은 지 일주일이 넘은 것 같아요. 한 열흘 된 것 같은데 색감이 약간 좀 핑크색이 돌죠. <laughs> 도는지 안 도는지 약간 그런데 원래 되게 좀 이렇게 되게 못난이로 변해갖고 내놨는데 예뻐지고 있었는데 신기하게 안 타요. 여기도 햇볕이 이제 일거리 돼도 봄에는 잘 들기 때문에 화상 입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금을 몇 개 내놨는데 안 타갖고 계속 내놓고 있어요. 이렇게.
핑크 백봉. 얘도 쪼꼬의 마약다육에서 온 아이인데 이름이 되게 특이하죠. 백봉, 원래 이렇게 생긴 애가 백봉이거든요. 얘는 잎장이 먼로처럼 되게 두툼해요. 어떻게 보면 먼로 좀 한엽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름이 핑크 백봉입니다. 얘 이름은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예쁘죠? 꽃다발처럼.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미니 화분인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다발처럼. 얘도 묵둥이인 것 같아요. 애들은 작은데 마리아 철화인데 이렇게 생장점이 부채꼴로 이어져 있는 애들을 철화라고 합니다. 근데 쌩얼도 되게 많죠. 얘가 좀 철화식으로 보이죠. 부채꼴로 생장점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애들을. 요즘에는 페트병에 다육이 많이 키우고 계시죠? 이렇게 지금 걸이대 밑에 이렇게 걸어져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 온전히 걸이대 밑이 아니고 했을 때는 해가 잘 들고 그래서 애들이 예뻐졌는데 요즘은 걸이대가 쫙 돼 있다 보니까 좀 크는 게 틀려졌어요. 좀 뭐라 그럴까, 색감이 좀 덜 들고 예전처럼 짱짱하지 않다 그럴까? 그러니까 햇볕이 온전하게 들어와야 되는데 걸이대 밑이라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어찌나 이렇게 진짜 장마비를 다 맞았는데 <laughs> 이 화분이 워낙 낮아요. 여기가 낮고 흙도 별로 없는데 안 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는 비를 다 맞으니까 확실히 애들이 얼굴을 화분 크기 꽉 차게 이렇게 키웠답니다. 여기는 잎꽂이 모둠이고 휘성은 꽂아둔 것 같아요. 나머지 애들은 잎꽂이 애들. 귀엽죠? 화분. 예, 러블리 로즈 미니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미니미니 예쁘답니다. 레드 시리우스. 얘가 좀 고생을 시켰는데 다른 애들 얼굴을 세 배 키웠는데 얘 혼자 지금 아주 작은 얼굴로 있어요. 요렇게 있습니다. 해가 쨍쨍 뜨고 있어요. 합식한 애들도 예쁘고 얼굴을 비 맞고 나서 이게 성장 속도가 눈에 확 보일 정도로 키웠답니다. 근데 반면에 이때 또 이렇게 비가 연장 막 계속 진짜 일주일에 계속 여러 번 오게 되면 애들이 탈이 날 수 있어요. 그래갖고 비를 연장 맞히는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야, 이렇게 쫙, 쫙.
이렇게 비 맞고 너무 비가 목요일날 많이 와서 부산에는 진짜 난리가 났죠. 그때였어요. 그래갖고 들여놨어요. 비가 너무 퍼부어갖고 그때 바람도 엄청 불고 해서 들여놨답니다. 그래서 다시 그제 다시 내놨어요. 말리려고. 너무 오랫동안 흙이 젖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잘 있죠. 다 말리려고 나와 있어요. 물을 다 한 번씩 빗물을 맞았던 애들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천우엽 변경도 아직 색깔이 초록으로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얘네들도 상당히 웃자라는 애들이거든요. PTS 그림은 완전 얼굴이 많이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잎꽂이도 떨어져 있고, 이제 좀 분갈이 했던 애들, 분갈이한 애들, 이제 일주일 정도 된 애들, 일주일에서 열흘 된 애들, 그런 애들이 좀 나와 있어요. 오늘 27도, 딱 바깥에 11시 나왔을 때 해가 엄청 쨍쨍했거든요. 근데 또 촬영할 때 되니까 살짝 구름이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어요. <laughs> 보니까 내일하고 한 내일서부터 일주일 정도 비 소식이 또 있는 것 같아서 비를 연짝 맞추지 <laughs> 마시고 비가림을 해줄 사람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얘도 저 이렇게 하늘색 화분, 비를 맞추면 살짝 맞춰야 되는데 목요일에 비가 너무 퍼붓잖아요. 살짝 맞춘다는 게 시간 계산하고 나가보니까 흠뻑 다 아주 그냥 물이 고여있을 정도로 비를 맞았어요. 구멍 없는 화분은 비로 옴빡 맞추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립톡스도 오늘 날씨가 온도가 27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놨습니다. 다육이는 온도로 키우시면 여름이라 해서 다 위험한 게 아니고요. 적정하게 그 온도를 보시면 돼요. 30도가 미치면 그 27도 같은 경우에는 그 하형도, 아니 동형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답니다. 햇볕이 너무 쨍쨍하지 않으면 이렇게 백봉. 그리고 얘도 잎꽂이 비를 워낙 맞아가지고 검은 요런 잎은 바로 떼어주셔야 합니다. 떼어줄 애들이 많아요. 비를 연짝 맞아갖고 쟤네들도 요렇게 걸이대가 쫙 얘네들도 이렇게 먼로 너무 예쁘죠? 여름인데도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홍대야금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얘도 제가 예전에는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얘도 관심이 되게 많이 갖고 있어요. 선물 받은 다육인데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짜자잔 이렇게 보이죠? 네. 짜자잔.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추첨은 <laughs> 오늘 전혀 아니, 오늘은 좀 힘들 것 같고 내일 한 5개 추첨할 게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꿀 하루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